Action.
문소리 났어요. 들어왔어 누가 지금? 오케이, 이겼죠? 아, 맞다. 씨. 오우, 오우, 깜짝이야. 오우, 오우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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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이 킬 했어. 일단 일단 차도 차지만 좋아. 일단 안전구역이야. 차 없어도 되긴 될 것 같아요. 지금 뭐 거의 이쪽으로 줄어들고 있어서 안전구역 벗어났고 일단 누가 파밍한 것 같은데? 삼 킬. 얘 차 없는 애 같은데? 어? 저기 다시아 있다. 오! 오, 안돼, 안돼, 안돼! 아! 아! 미끼였다, 미끼. 미끼야, 백 퍼센트 미끼. 아, 대박. 그래도 삼 킬 했어요. 삼 킬 했네요.